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성산티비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관련 방송을 할 때마다 정성산 감독이 한동훈 전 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 또 한동훈 위원장과 국민의힘, 한동훈 전 위원장과 우리 보수우파 국민들 이간질을 하고 있네라며 쓴소리를 쏟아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좋아하는 여러분들은 이번 국민의힘 당대표에 한동훈이가 당대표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 우리 보수우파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꿈 깨십시오. 지금 한동훈 난리가 났습니다. 한동훈 장인 진형구의 충격 과거, 한동훈 검사 시절 장인 주가 조작 회사에 몸 담았다라는 소식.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자, 김경율이가 한동훈이는 사민주의자, 사회주의자다, 좌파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또 한동훈의 처남도 문제가 매우 많죠. 전 검사 출신 아닙니까? 그뿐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윤석열 대통령 하면 가장 먼저 떠올려지는 게 무엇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진정성, 인간적인 진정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검찰총장 시절이나 또 이 부장검사 시절에 후배들과 또 선배들 결혼식, 장례식 끝까지 챙겼다고 하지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인간적인 진정성이 얼마나 돋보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일조한 뭐 있습니까? 자, 하나하나 따져봅시다, 여러분. 자, 이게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 기사입니다. 고생했다. 공천 확정 후 윤석열 대통령 전화 받은 장예찬. 사십 총선을 앞두고 부산 수영구에서 국민의힘 공천을 받은 장예찬 전 청년 최고위원은 경선 승리 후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고생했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라라는 전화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자, 얼마나 이 장예찬 장예찬 전 후보와 윤석열 대통령, 이 대통령 후보 캠프에서부터 장예찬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맞죠? 그래서 공천을 받은 이후에 윤 대통령이 직접 고생했다라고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장예찬을 공천을 안 줬죠. 공천 안 줬죠. 한마디로 공천을 줬다가 탈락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 삼월 십구일 기사입니다. 서정욱, 윤석열, 한동훈 공천 경로, 장예찬 무소속 출마, 윤석열 대통령의 뜻. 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윤한 갈등이 수면 위로 오르고 있는데 호주 대사의 귀국, 황상무 시민사회 속에 거취를 두고 불협화음을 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속에 지금 핵심은 무엇이다? 핵심은 무엇입니까? 이번에 한동훈, 이 이종섭 전 호주대사 문제도 한동훈이가 끄집어낸 거죠. 또 김건희 여사 디올백, 김경률이가 끄집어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저런 한동훈의 사천 공천에 격노했다라는 핵심, 핵심 소식. 그러니까 이제 장예찬이가 무소속으로 나갔다는 거죠. 자, 이, 이 기사가 진짜 센세이션한 겁니다. 자, 이게 무슨 기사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주기환, 주기환이라는 분이 광주시당 당협위원장, 광주시당 당협위원장, 광주에서 얼마나 일을 잘했습니까? 거의 당선 확률이 높았지요. 자, 비례 탈락 주기환 민생특보로 윤, 한동훈 보란듯이 임명. 이게 이제 삼월 이십일일 기사입니다. 이십일일 대통령실이 윤석열 대통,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특보에 주기환 전 국민의힘 광주시당 위원장을 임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 출범 이래 민생특보 임명은 처음. 주기환 전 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에 재임명된 이천이십삼 년 광주, 광주지검 검찰 수사관으로 처음 만나 대통령, 대통령의 이십 년 측근으로 불립니다.
주기환 전 위원장은 삼월 십팔일 국민의힘 비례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 공관위가 발표한 첫 비례대표 명단에서 사실상 당선권 바뀐 이십사 번에 배치된 뒤 후보직을 자진 사퇴했습니다. 친윤계가 한동훈 사천을 주장하며 크게 반발했고, 이는 사십 총선 공천 과정에서 쌓여온, 쌓여온 당내 친윤석열 대 친한동훈 간 공가, 공개 갈등으로 불거졌습니다. 국민의 미래는, 자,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했습니까? 응? 바로 열여덟 시간 만에 윤석열 대통령이 주기환 전 위원장을 이 민생특보로 임명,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염두에 두고 보란듯이 인사권을 행사. 뭐겠습니까? 이번에 공천 누가 했습니까? 한동훈이가 한 거 아닙니까? 한동훈이가 한 공천, 사, 실상은 김경율이와 함께 당을 모으려고 했었죠. 그러면 한동훈이가 적당히 윤석열 대통령의 사람들도 공천을 줘야 하는 게 인간적인 거 아닙니까? 기본 아닙니까? 자, 더 팩트의 단독, 한동훈 검사 시절 장인은 주가 조작 혐의, 기업 사외이사, 임원 검찰 구속 삼 일 전 돌연 사임. 자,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기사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장인 진형구, 진형구, 진형구 전 대전고검장이 코스닥 상장사 보타바이오가 주가 조작 혐의로 검찰의 압수수색 당시 해당 회사에서 사외이사를 맡고 있었던 사실을 더 팩트가 확인했습니다. 사외이사는 기업 경영을 감시하고 견제해야 하지만 진형구 전 고검장은 기본적인 이사회 출석에도 소홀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진형구 전 고검장은 보타바이오 임원이 주가 조작 혐의로 검찰에 구속되기 삼 일 전 임기를 일 년 넘게 남겨두고 돌연 사외이사직을 사임했습니다. 해당 임원은 재판에 넘겨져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일각에서는 현직 검사였던 한동훈 후보자가 장인인 진형규 전 고검장에게 검찰 구속 계획을 사전에 알려준 게 아니냐라는 충격적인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동훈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는 진형규 전 고검장의 이런 이력에 대한 지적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진 전 고검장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코스닥 상장사 보타바이오에서 사외이사를 지냈습니다. 보타바이오는 탤런트 견미리 씨가 대주주로 남편 이홍원 씨가 사내이사로 있던 바이오 회사입니다. 보타바이오는 적자 회사였지만 이천십사 년 십일월 초 연예인 견미리 씨 등이 대규모 유상증자에 참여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 이천 원대였던 주가는 이천십오 년 사월 최대 일만 오천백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서울 남부지검 증권범죄합동수사단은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이일 시세 조종 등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를 수사하기 위해 보타바이오 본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회사 주가가 비정상적으로 솟구친 데다가 검찰의 압수수색까지 이루어진 상황이었지만 진형규 전 고검장은 사외이사로서 적극적이지 않았습니다. 진형규 전 고검장은 임기 중 칠십팔 차례, 칠십팔 차례 열린 이사회에 서른일곱 차례만 출석했고 그나마 참석한 이사회에서도 모든 안건에 찬성 의견을 밝혔습니다. 진형규 전 고검장의 이런 사외이사 역할은 대체로 문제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기상 더불어민주당 위원은 사외이사 제도는 경영진과 최대 주주로부터 독립돼 회사의 의사 결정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라며 이사회에 참석하지 않거나 회사의 의사결정에 찬성만 하며 거수기 역할을 하는 것은 사외이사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한 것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참, 참여연대 관계자도 이사회에 비정상적으로 어, 이사회에 비정상적으로 주가가 요동치는 상황이 보고된다면 사외이사는 문제, 문제점을 짚는다던가 별도의 사실 확인을 요구하는 활동을 할 수 있다라며 그런 질의나 문제 제기가 전혀 없었다면 사외이사로서 제대로 활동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든다라고 말했습니다. 감시 의무 소홀했다. 최근 판례도 사외이사 준법 감시 책임 강조. 검찰은 이천십육 년 칠월 삼십일 이 씨를 주가 조작 혐의로 구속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서울 남부지법 형사 십이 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 이 씨에게 징역 사 년과 벌금 이십오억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씨가 배우자 견미리 씨 명의로 유상증자에 참여하면서 견미리 씨가 실제 투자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등 범행 전반을 기획 실행하는 핵심 역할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서울고법 형사 이 부는 이천십구 년 팔월 일 심과 달리 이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검찰은 이천십구 년 구월 사건을 상고했고 대법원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쟁점을 논의 중입니다. 사건이 이심 무죄로 종결되거나 대법원에서 이 무죄로, 이를 무죄로 판결했을 경우 진형규 전 고검장에 대한 사외이사로서의 책임은 묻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일 심 유죄, 이 심 무죄 재판부가 서로 다른 결정을 내린 데다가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있는 만큼 진형규 전 고검장에 대한 사외이사로서의 책임은 오늘날까지 유효하다는 해석입니다. 법조계에서는 진형규 전 고검장이 형사적으로 공범은 아니지만 민사적으로는 법적 책임이 있다고 봤습니다. 형사 책임은 고의가 있어야 하지만 민사 책임은 주의 의무, 즉 감시할 의무가 있는데 이를 이 하지 않았다는 점이 문제가 된다는 지적입니다. 최근 판례에서도 사외이사의 감시 의무와 범위는 폭넓게 인정되고 있습니다. 일례로 서울고등법원은 지난해 회사 대표이사뿐만 아니라 사회, 사내 이사 등에게도 준법 감시의 책임이 있다고 판결을 했습니다. 자, 회사 임원 구속 직전 사임, 이천팔 년도에도 비슷한 일 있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장인인 진형규 전 고검장은 이 씨가 주가 조작 혐의로 검찰에 구속되기 삼 일 전 일신상의 이유로 돌연 사외이사직을 그만두었습니다. 그의 임기는 일 년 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당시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대검 부패범죄 특별수사단 제이 팀장이었던 것만큼 장인에게 검찰 구속 계획을 사전에 알려준 것 아니냐라는 충격적인 의혹들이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습니다. 김정민 민주당 위원은 수사 정보를 미리 알고 사외이사에서 사임한 것으로 의심된다라며 임기를 남겨두고 압수수색 삼 일 전 사임할 이유가 없다며 검찰이 수사 정보를 갖고 부당한 거래가 있는 것 같은 일들이 계속 발생하는데 이는 검찰의 특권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진형규 전 고검장은 지난 이천팔 년 이른바 재벌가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된 회사, 회사에서도 감사를 지냈습니다. 공교롭게도 진형규 전 고검장은 이천팔 년 삼월에서 유월까지 감사로 재직하던 중 검찰이 해당 회사를 압수수색하기 한 달여 전 임기를 남겨, 임기를 남겨놓고 돌연 사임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는 부산, 부산지방검찰청 검사였습니다. 정치권에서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장인 진 전 고검장이 사외이사 또는 감사를 맡은 회사마다 주가 조작 사건과 연루된 점, 임기가 남아 있었지만 검찰 수사 전 일신상의 이유로 사임한 점, 당시 사위인 한동훈 후보자가 현직 검사였던 점 등을 들어 석연치 않다라고 내다봤습니다. 더 팩트는 한동훈 후보자의 장인인 진, 장인인 진형규 전 고검장에게 여러 차례 연락을 취했지만 결국 닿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뭔가 좀 가, 감이 좀 잡히십니까? 물론 여러분, 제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인간적인 것과 이런 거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흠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이제 문제가 돼서 터져 나오면 어디로 갑니까? 국민의힘으로 그대로 다 이슈가 터지게 되어 있죠. 그러니 지금이라도 우리가 알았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